자, 오늘은 2차 특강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 건데, 쌤 일단 연간 특강 계획을 쌤이 짜놨거든? 일단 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5월 전까지 문학은 끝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서 1차 특강 때 이미 현대문학 위주로 문학 특강을 준비를 했고, 그 다음 이제 요번에 2차 특강에는 고전문학 위주로 문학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 그 이후에는 뭐 독서 집중도를 좀 가지고 쌤이 출제하는 모의고사 좀 다룬 다음에 이제 파이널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 뭐 연간 특강은 그렇게 될 거란 얘기고, 요번 특강은 2차 특강인데 방금 얘기했다시피 고전이 메인이에요. 이번 테마가 뭐냐면 고전문학 이꼴 쉽다. 이게 동의가 되지 않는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고전문학은 니네가 모르는 게 있는데 딱 한 번만 제대로 공부를 하면 되게 쉬워. 근데 여태까지 네가 고전문학이 여전히 어려운 이유는 뭐겠어? 딱 한 번을 제대로 한 적이 없어서야. 그래서 이번 특강 테마는 쌤이랑 각 잡고 고전문학을 딱 한 번만에 제대로 하고 끝내보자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와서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문학에서 고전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거나, 어휘가 모자라서 내가 고전 시가를 못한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인물관계를 내가 유독 파악을 잘 못해서 고전 소설이 약하다라는 허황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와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특강을 들으면 어떤 메리트를 내가 줄 거냐, 쌤이 뭘 해줄 수 있냐. 일단 쌤이 제작한 교재는 당연히 드릴 거예요. 주기점도 1권은 이미 1차 특강 때 나갔고 2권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갑자기 합류한 친구들, 2차 특강부터 듣는 친구들은 앞에 쌤이 굉장한 중요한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 1차 특강 영상 쌤이 가지고 있는 거 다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주 모든 지문, 모든 문제, 교재에 수록된 모든 지문에 대해서는 내가 직접 만든 손글씨 해설서 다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냥 단순히 작품을 공부하고 외우고 하는 게 아니고 평가원이 어떻게 문제를 출제하고 우리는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가, 그 원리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마지막에 가서 감에 의존해서 문학을 푸는 게 아니라 논리에 입각해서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를 체화시켜 드릴 거예요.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자세한 얘기는 이제 특강 시간에 같이 만나서 얘기합시다.